제15회 국무총리배 세계 아마바둑 선수권대회 오늘 아시아 예선 2회전 하이라이트 보내드립니다. 오늘 자리해주신 최예진 특별 게스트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먼 길 오셨는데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은교와 10대 때 바둑을 함께한 바둑 친구 최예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기력은 어느 정도?
아마 사단증은 소유하고 있고 안 둔 지 한참 돼서 아직 저의 기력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신 최예진님.
<laughs>
자, 오늘 대만하고 싱가포르하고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오늘 대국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아, 오늘 대국 뭔가 좀 지루한가 싶다가도 갑자기 또 흥미로운 장면이 나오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대국을 뒀다는 느낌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네, 지금 double elimination이라서 지금 두 선수가 1승을 거둬서요. 승자끼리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면은 본선 진출 확정.
음, 확정?
지면은 그래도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대만하고 싱가포르의 경기죠. 지금 대만 선수가 흑입니다. 초반을 굉장히 모범적으로 짰더라고요. 두 선수가 요즘 AI가 나와서 그런지 이 민수도 굉장히 이제 급소 두터운 자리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늦지 않게 삭감을 했고요.
네. 음, 두터운 한 수? 네.
여기서 백의 요 한 수도 AI가 추천하는 1등수였습니다.
느낌이 있는 수네요.
네, 여기서 이제 기분 좋게 눌러갔는데 여기서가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뒀는데요.
네.
이수가 좀 어땠을까요?
또 다른 좋은 수가 있었을까요?
네, 이수로는 이쪽이 좀 시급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쪽을 선수 교환을 하고 이렇게 두면은 이 돌이 조금 중앙으로 붕 뜬 느낌이죠?
네. 음, 네.
그리고 오른쪽 석점은 걱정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발빠르게 갔으면은 백이 좋은 흐름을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수가 조금 발이 느렸고요. 흑이 이제 급소 좋은 자리를 먼저 선점을 했습니다.
음, 그렇네요.
자, 여기서가 문제인데요. 실전에서는 이렇게 붙이는 좀 멋들어진 수긴 한데 이수보다 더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떤 수죠?
바로 이렇게 어깨를 짚고 한 번 더.
음, 아,
이제 걱정이 되는 수는 이렇게 커팅하는 수잖아요.
네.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받으면은 요 두 점이 갈 데가 없어요.
오, 음, 네.
백이 의외로 수가 많아서 충분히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좀 붙여간 수가 조금 급했던 것 같고요.
네.
자, 여기서 빵 따냄을 줬는데 요게 너무너무너무 아까웠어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 뒀어야 될까요?
단수를 뻗어서,
바로 일단 키워서 버렸어야 됩니다.
네.
이러고 뭐 손 빼도 된대요. 그냥 큰 자리.
뒀으면은 이거는 이제 앞으로 여러모로 활용할 때가 많아서, 그쵸?
뒷맛을 남겨두고.
이쪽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하죠?
네.
당장은 안 둬도 됩니다. 요렇게 뒀어야 되는데 여기서 요걸 좀 아낌없이 준 것이
네. 흙을 두텁게 만들었네요.
이 바둑을 많이 그르치게 됩니다. 지금은 흑 승률이 8대 2를 넘어서
순식간에.
네, 이제 흑이 완연한 우세. 집도 많고 바둑도 엷지 않고 두텁고 그랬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중앙 5점이 조금 위험해 보이죠?
네.
이 수로는 어디 뒀어야 될까요?
하변 쪽으로 살아나가는 방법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일단 머리를 내밀어서 나중에 이런 수도 지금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패맛이 있죠? 실전에는 좀 붙이는 맥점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은 수를 구사는 하는데 살짝 그 정확도가 비껴나갔습니다.
네. 아쉬웠어요.
지금 이렇게 5점이 흑의 수중으로 들어가서는 이제 흑이 9대 1을 넘어서서 이제 승리가 눈앞에 보이는 장면.
그렇죠?
자, 이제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됐죠?
네.
여기서 이 수도 굉장히 멋들어진 착점이었는데 끊으면은 이어가지고 이렇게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없네요.
귀가 이렇게 잡혀버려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면은 백이 안형이 다 파오가 됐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알토란 같은 실리를 내줬는데 여기서 띈 수도 굉장히 유연한 발상이었습니다.
아쉽게. 네. 네.
우리가 일감은 일감 막는 건데 여기서는 별무신통 오히려 끊겨서 이쪽 실리는 손해를 봤죠.
네.
그런데 이제 실전은 이렇게 알토란 같은 집을 확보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를 막은 수가 좀 작았어요. 손 따라둔 느낌이 있는데, 그렇죠?
손을 빼고 우상귀로 갔으면
가장 큰 자리가 어디죠? 네. 요랬으면 집으로 조금 더 좋았겠죠.
아직 노려볼 만한.
여기도 이제 약점이 있고.
네.
근데 백이 좀 당황을 했는지 이쪽을 틀어 막았는데 이쪽 집이 생각보다 짓기가 힘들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선수를 뺏기고 이제 흑이 이쪽까지 가서는 흑이 정말 동무대, 흑의 동무대. <laughs> 이대로 승부가 난가 싶었는데 아니었죠.
그렇죠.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우상귀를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가 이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인데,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어요.
맛이 좀 나쁘게는 생겼어요. 여기서 사실 뭐 끼워도 이 막는 수가 좀 기분 나쁘긴 한데 좀 참아두면 되죠.
그래도 뭐, 네.
그래도 귀에 실린 착실하니까.
네.
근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받는 바람에 여기서 또 한 번 화를 냈는데 여기서가 난리가 났죠.
네. 네. 그래도 그렇죠. 아직은 <laughs>
<laughs> 아니 여기서 그냥 빠졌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귀에서 사는 수가 없죠?
변화가 없는데
들어가면 이제 죽는 모양이고 AI는 여기서 이렇게 이쪽을 끊어 잡으라고 합니다. 상변.
상변도 크네요.
이쪽 넘어가는 거는 서비스하고 이쪽을 먹어도 충분하다.
네.
그런데 이쪽을 젖히는 바람에 여기서부터 여러분 잘 보세요. 치 받고 외길이죠?
<laughs> 삽니다.
내 집을 나고 살았어.
<laughs>
아니 내 집을 나고 살았어. 이게
아니, 열 몇 집이 났어야 되는데 흑이.
흑이 잡으면은 2, 4, 6, 8, 12, 14집인가요?
네.
14집인데 흑, 백이 4집 났으니까 18집이 지금 날아간 거예요.
크네요. 커요.
그래서 이 바둑이 지금 9대1까지 갔던 바둑이 비등비등해집니다.
비등비등해졌겠어요.
자, 여기서가 문제인데요. 들여다본 수도 굉장히 좋았고 여기서 근데 뛴 수가 살짝 늦춘 수야.
네.
근데 여기서 콱 막아버렸으면은 지금 이런 수가 떨렸을 텐데 걱정 안 해도 돼요.
그쵸.
이쪽도 다 연결이 됐죠?
네.
아니 이랬으면 흑이 살려주세요 했어야 되는데 이러고 강력하게 이쪽을 지어갔으면 어땠을까?
아이고. 큰 백집이 났네요.
이랬으면은 거의 5대5 역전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다 왔는데 바둑 만들었는데 여기서 급격하게 백이 늦추는 바람에 여기도 안 받았어야 되죠?
네. 아쉽게도 네.
여기서 이제 몰아쳤어야 됩니다. 이쪽을 선수하고,
더 큰 수들이 있었는데요.
네, 이쪽을 선수하고 이쪽을 이렇게 지켜갔으면 이쪽도 한 점을 먹어놓고 이렇게 지어갔으면 실전에 이쪽에 흑집이 불어나는 바람에 승부가 결정이 났는데 이렇게 이쪽을 지키고 이쪽 약점을 보강했으면은 백이 아주 유망한 국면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수가 거의 마지막
실착.
두 번째라고 할게요. <laughs> 마지막에서 두 번째 실착이 아니었나. 굉장히 좋은 기회를 지금 놓칩니다. 아, 그런데 흑이 여기서 진짜 이 수가 너무너무 심각한 수였어.
네. 진짜 저 수는 뭔가 백에게 이길 기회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수였는데,
이 수가 얼마나 대악수였냐면요. 지금 실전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지금 집으로는 1도 한 게 없어요.
네.
1도 한 게 없고 오히려 나중에 이쪽으로 뒷문만 열어준 수, 그리고 이쪽은 전혀 한 번 더 놔야 되기 때문에 아니 이럴 바에야
네.
차라리 나중에 한 수 이렇게 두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수랑 이수를 교환한 거니까 엄청난 대약수죠.
그렇죠. 네.
자, 흑이 지금 추격을 당하는 입장에서 조금 흔들렸던 수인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패착이 나옵니다.
아쉽습니다.
아, 아쉽네요. 다 만들어놨는데.
이길 수 있었던 바둑을.
이 수로는 일단 이쪽은 빨리 해야죠. 식기 전에. 하고 이쪽을 좀 붙여서 노려봤어야 되지 않나.
네.
차라리 이쪽을 그냥 잔수를 치거나.
네.
지금 이수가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흑도 얇기 때문에 이쪽 구쪽에, 이쪽에 돌이 놓였으면 충분히 쌓을 수가 있었는데 백이 너무 이렇게 움츠러들었어요.
뭔가 마음을 놨어.
너무 지금 찬스가 와가지고 좀 더 밀어붙여야 되는데 좀 떨렸던 것 같아요.
들떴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몇 수 후에 이제 바둑이 결정이 되는데 지금 이러고 지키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laughs> 여기를 막혀가지고는 이게 몇 집이 난 거예요.
설마 저기가 흑집이 될 줄은 생각도 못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결국에 이 바둑이 9집 반 차이가 났는데요. 16집. 지금 좌중앙에 집이 난 것만 해도 10집 넘게 났죠?
네.
이 바둑이 원사이드하게 밀리는가 싶었는데 백이 우상귀에서 멋들어진 수를 보여주면서 단 한 번의 찬스가 있었다.
네.
그렇게 확 밀리진 않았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바둑 어떻게 보셨나요?
네. 흥미진진했습니다. 특히 우상귀 쪽이, 바둑은 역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둬봐야.
좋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방심하면 안 된다.
네.
이런 교훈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바둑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바이.